전 감자이고요. 2026년을 맞이해서 2025년도에 있었던 large language model 관련돼서 좀 중요한 사건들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딥시크 사건이 있었습니다. 와, 진짜 옛날 일인 것 같은데 1월이었네요. 중국의 딥시크라는 오픈소스가 공개가 되었는데 이게 왜 놀랐냐 하면 2024년도에 O1이라고 하는 오픈 AI에서 추론 모델, 즉 생각하는 모델을 만들었는데 그리고 챗GPT 유료 사용자들에게 굉장히 작은 수의 한도만 제공해 줬었는데 중국에서 O1 수준의 추론 모델을 만들었고 R1이라고 하거든요. 요 모델을 공개했는데 세 가지가 충격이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요 딥시크 사이트에서 Start Now 누르면 이렇게 구글 계정에 로그인이 되고요. 요 깊은 생각 누른 후에 이렇게 질문을 하면 보시면 생각해서 답변을 해줍니다. 이 경우에 따라서 중국어로 생각을 할 때도 있고요, 한국어로 생각을 할 때도 있고요, 영어로 생각을 할 때도 있고요. 지금 요 질문에 대해서는 10초간 생각을 해서 답변을 해주는데 이게 무료로 제공되었습니다. 오픈 AI에서는 돈을 내도 많이 쓸 수 없었는데 딥시크에서는 이걸 공짜로 한다고? 그런데 또 하나의 충격은 오픈소스의 절대 강자는 메타였는데 메타의 팀장 월급으로 이놈을 만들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저렴하게 모델을 만들 수 있다고? 당시에 바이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하는 GPU를 막고 최첨단 장비를 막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물론 싱가포르나 여러 경로를 통해서 GPU를 구했다라고는 하지만 과거에 비해서는 GPU를 구해서 작업하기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GPU 팡팡 쓸 수 있는 메타에 비해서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난리가 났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걸 공짜로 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GitHub나 Hugging Face에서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오픈 AI는 돈을 받고도 충분히 제공을 못 해주고 모델 공개는 절대 안 하고 있었는데, 아니 중국에서 만든 딥시크는 공짜로 주고 메타에 비해서 저렴하게 만들고 공짜로 푼다고? 그래서 이런 올라마 같은 서비스에서 화면처럼 딥시크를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공짜인 딥시크의 R1을 기반으로 다양한 서비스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아니 중국이 언제 이렇게 대단했지? 그리고 이 딥시크 쇼크 이후에 중국 알리바바의 Qwen이라던가 키미 모델이라던가 이런 다양한 모델들이 폭풍처럼 오픈소스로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메타가 라마4 준비했다가 지금 보시면 기본적인 스카웃이나 매버릭이라고 하는 비추론 모델들만 현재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비에모스라고 하는 고급 모델은 나온 지 꽤 됐거든요. 아직 출시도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라마4는 망했습니다. 그래서 R1이 등장하면서 야, 중국 대단하네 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미국 니네 연구를 너무 방만하게 하는데 메타 니네 돈을 엄한 데 쓰고 있어. 그리고 오픈소스가 활성화되는 뭐 이런 충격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록에서 그록 3를 출시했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만든 AI가 그록인데 reasoning 모델과 multimodal이 강화되었고요. 그리고 웹 에이전트, 그리고 deep research라는 기능들도 있었는데 뭐 에이전트 붐이고 오픈 AI의 오퍼레이터라는 기능과 경쟁을 하기도 했는데 뭐 이때는 뭐 그냥 그랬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린 그록 4가 나오고 나서 엄청나게 주목을 받았고 그록 3는 뭐 잘했네 라는 거고, 2025년도에 잊지 말아야 될 트렌드가 뭐냐면 R1의 경우에 추론이잖아요. 요 전에는 오픈 AI의 O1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록 역시도 reasoning 모델, 그러니까 추론하는 모델들을 등장시켜서 오픈 AI만 독보적으로 잘하던 추론 모델을 이제 오픈소스로, 그리고 타사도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었고요. 자, 그러면 오픈 AI 했고 그록 했고 누가 남았습니까? 구글의 제미나이가 나왔습니다. 2.5. 사실 제미나이가 나왔을 때 지금이야 챗GPT를 잡는다 부터 해서 구글 정신 차렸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지만 제미나이 2가 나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좀 별로였습니다. 그런데 제미나이 2.5가 나오고 역시 thinking 뭡니까? 추론 모델이죠. 딥시크의 R1 추론 모델, 그록 3 추론 모델, 제미나이 2.5 프로 추론 모델로 야, 이제 추론 모델 아무나 다 하는구나 뭐 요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픈소스 모델들이 엄청나게 증가해서 수많은 large language 모델들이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쳐버린 회사, 바로 Qwen3를 출시한 알리바바입니다. 알리바바는 중국의 쇼핑몰 그리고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약간 미국의 아마존과 비슷한 서비스인데 얘네가 Qwen이라고 하는 챗GPT와 같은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중국 모델이라 찝찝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정치적 이유나 뭐 여러 가지를 빼고 단순히 모델 성능으로만 봤을 때는 정말 좋은 모델입니다. 보시면 깊은 사고, 즉 추론의 양도 설정할 수 있고요. 당연히 검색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넣게 되면 웹을 검색해서 답변해 주는데 이 Qwen의 경우 놀라운 것은 화면처럼 이미지도 편집할 수 있고 웹도 개발할 수 있고 이미지도 생성할 수 있고 비디오도 생성할 수 있고 artifacts라고 해서 화면 안에 HTML로 여러 가지 구성을 보여주는 이런 것들도 가능한데 이게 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이런 모델들을 다 오픈소스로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오픈 AI나 구글이나 그록이나 클로드 거 쓰려면 돈을 내야 되는데 어머나, 얘네는 그냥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서 서버에 올려서 쓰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딥시크 나왔을 때 야, 중국 대단한데? 미국에서 아니야, 우리도 중국을 따라잡을 수 있어 라고 했는데 어머나 QN이 나와서 야, 중국의 AI 실력은 지금까지 딥시크가 우연이 아니야 라고 선언한 거와 같고요. QN3가 4월에 나왔잖아요. 제가 여기에 넣진 않았는데 7월에 공개된 키미라는 중국 모델이 있습니다. 문샷에서 만들었고요. 1조 파라미터를 사용했다. 근데 이게 또 공짜입니다. Mixture of Expert 구조를 통해서 엄청난 파라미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한다 라는 점에서 이게 또 중국의 AI 기술이 엄청나다라는 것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 충격적인 여러 가지 사건들 중에 하나는 중국의 AI 성능들이 굉장히 좋은데 웬만한 건 다 지금 공짜로 풀고 있다. 아씨, 미국은 돈을 받고 있는데 중국은 공짜야? 아, 중국 여러 가지 찝찝한데 하지만 돈 없는 스타트업은 선택이 빤하지 않니? 뭐 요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요런 가운데서 5월에 클로드의 소넷 4.0, 오푸스 4.0 나왔습니다. 이게 나오고 나서는 reasoning도 잘 하는데, 즉 추론도 잘하는데 hallucination, 환각 현상은 엄청나게 줄었네. 그래서 코딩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B2B 작업을 하는데 뛰어나서 지금 많은 회사들이 오픈 AI의 GPT 모델보다 앤트로픽의 클로드 모델을 회사에서 쓰고 있고 코딩을 많이 하는 기업도 물론 클로드를 사용하고 있어서 클로드 4.0이 나오고 나서 B2B 시장은 클로드가 압도적으로 잘하고 있다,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모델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저도 클로드 쓰고 있는데 확실히 클로드가 글을 잘 씁니다. 굉장히 논리적이고요. 그래서 저는 뭐 사실 코딩은 안 하지만 컨텐츠 만들고 글 쓰고 책 쓰고 요런 분들은 클로드 꼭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7월로 가보면요. 7월에는 그록4가 나왔습니다. 야, 이 그록4는요, 일론 머스크가 젠슨 황, 엔비디아의 CEO를 만나서 우리 친하잖아, 우리 GPU 좀 많이 줄래? 라고 해서 GPU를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록 3도 점수가 높았지만 그록 4는 훨씬 더 점수가 높았습니다. 이게 다 무슨 힘이다? 바로 GPU의 힘이다. 그래서 GPU 빵빵하게 채워서 성능이 굉장히 좋고요. reasoning과 에이전트 기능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그록 3가 2월에 나왔거든요. 그록 4가 7월에 나왔어요. 5개월밖에 안 되는데 아예 그록 3가 그록 4로 되어버렸고 성능 자체도 올랐을 때, 이때 우리 GPT-5 만들었어. 이 GPT-5는 추론 모델과 비추론 모델이 같이 있어. 그래서 챗GPT 보면은 인스턴트는 비추론 모델이고요. Thinking은 추론 모델입니다. 오토로 두고 하면 내가 복잡한 질문하면 thinking으로 하고 안 복잡하면 인스턴트로 하고 이렇게 조정이 되는데요. 요 구조는 좋죠.
사용자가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데 GPT-5는 새로운 논란을 만들었습니다. 다 좋다 이거죠. GPT-5 출시되었고 추론, 비추론 같이 있다는 것도 좋고, 야, 성능도 좋네, 연구에 도움이 되네. 그런데 야, 왜 GPT-4o, 그러니까 이전 모델과 성격이 너무 달라. 내가 알던 챗GPT가 아니야. 4o를 돌려달라 라는 요청들이 있어서 GPT-5가 급하게 옛 모델을 복구한 일이 있었고요. 보시면 GPT-5와 GPT 5.1 버전 약 3개월, 8월 7일 날 개발했고 5.1은 11월 11일 날 했습니다. 하도 욕을 먹어가지고. 그래서 GPT-5는 굉장히 잘 만든 모델이지만 이전 버전과 너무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욕을 엄청 먹었고 오픈 AI가 그리던 이 모델의 형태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GPT-5 나오고 욕 먹으니까 얼른 GPT-4o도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9월은 뭐 특별한 거 없었습니다. 다만 오픈 AI에서 야, hallucination 이걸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찾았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딥시크 정치적 검열이 많다, 뭐 이런 소소한 이슈들 있고, 뭐 일본의 LLM도 뭐 발표가 있다고 하지만 그렇게 주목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자, 그리고 10월에는 굉장히 재밌는 놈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코멧이고요. 저도 현재 쓰고 있는 게 코멧인데요. 이 브라우저입니다. 보시다시피 딱 보면 그냥 크롬이랑 똑같은 건데 첫 페이지만 퍼플렉시티 적용되어 있는 게 아니냐? 라고 하는데, 일단 크롬이랑 거의 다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크롬이 쓰고 있는 크로미움이라는 브라우저 엔진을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크롬에서 열리는 브라우저들은 다 이 코멧에서 그대로 열립니다. 다만 이 코멧이 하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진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보여드리면, 자, 여기에 이 페이지의 뉴스 상위 3개를 각각 들어가서 어떤 기사인지를 요약해달라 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오묘한 빛이 뜨면서 이제 기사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기사를 클릭해서 들어와서 기사 내용을 읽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목표를 세웠잖아요. 목표를 세우고 실제로 화면에서 그 작업을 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기사 읽었으니까 두 번째 기사를 읽어야겠죠. 그러면 두 번째 기사를 클릭하겠죠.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서 내용 쫙 보고, 두 번째 다 봤으면 이제 세 번째 기사도 클릭을 해서 보고, 다 봤으면 이렇게 자기가 본 세 개의 뉴스를 요약해 줍니다. 기존에 단순 뉴스 페이지를 요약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시키면 그 시키는 걸 계획을 잡고 화면에서 사용자 대신 움직이면서 작업을 한다. 이게 포인트거든요. 이게 에이전트 기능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전에도 다양한 에이전트 기능들이 있었지만 이 코멧은 사용자가 보는 화면에 옆에 명령만 내리면 그대로 작업을 하는 구성이다 보니까 브라우저의 개념 자체를 바꾸는 굉장히 놀라운 놈이었습니다. 그러면 코멧이 나온 이후에 누가 좀 움찔했을까요?
바로 크롬 움찔했겠죠. 그러나 크롬은 지금 엄청난 점유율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코멧 자체가 혁신적이고 충격적이긴 하지만 문제는 보안상의 위험이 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구글의 크롬은 좋긴 하지만 우리가 바로 써먹기는 좀 그래 라고 하고요. 사실 구글보다 더 충격을 먹은 애가 있습니다. 바로 오픈 AI죠. 그래서 오픈 AI에서 10월 21일 날 잠깐만 우리도 있어 라고 하고 챗GPT가 내장된 아틀라스라고 하는 놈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놈이고요. 얘는 뭐냐, 그냥 챗GPT랑 똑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사이드바를 통해서 명령을 내리고 또 화면을 움직이고 요런 앞에서 보여드린 코멧과 동일한 작업을 아틀라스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제가 요 아틀라스와 코멧 두 가지를 다 써보니 야, 퍼플렉시티의 코멧은 여기에 목숨을 걸었구나, 너 정말 대단하다, 요런 느낌이라면 아틀라스는 아, 요것도 괜찮을까? 우리가 한번 내봤어요 라는 약간 영혼 없는 느낌이 있고요. 특히 최근에 구글 때문에 오픈 AI가 Code Red가 발동이 돼서 모든 번잡한 프로젝트 멈추고 오로지 모델 성능 향상에 힘을 써 라고 하니 갑자기 아틀라스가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AI 브라우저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대중들에게 보여줬고 단연 현재 1등은 코멧입니다. 물론 크롬이 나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코멧이 1등이고 오픈 AI가 내긴 했지만 조금 전체적으로 아쉬움이 크다라는 거고요. 챗GPT에서 Apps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챗GPT가 SDK, 즉 챗GPT에서 잘 돌아가는 앱을 만들기 위한 키트를 제공해줘서 캔바나 스포티파이, 익스피디아, 피그마 같은 앱들이 지원을 했는데 뭐 아직 크게 주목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클로드의 스킬이라는 놈이 있는데 클로드 설정에 보시면 기능이 있고요. 여기에 다양한 스킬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회사 홈페이지를 만들기에 적합한 색상 조합 추천이라고 하면 원래는 이런 색상 어떨까요? 저런 색상 어떨까요? 라는 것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지만 제가 스킬이라고 하는 기능을 세팅을 해 두었기 때문에 클로드가 보고 야, 이거는 그냥 답변해야 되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정한 이 스킬이라는 걸로 답변을 해야겠다 라고 해서 화면처럼 사용자가 미리 세팅해 놓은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색상 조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왜 이렇게 나오느냐? 제가 시켰거든요. 그리고 클로드가 스킬 만드는 스킬을 내장하고 있어서 난 이런 스킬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 얘가 얼른 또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클로드 쓰는 사람들 앞에서 클로드는 기업에게 굉장히 매력적이다, 글 쓰는 사람들한테 매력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분들은 스킬 와 엄청 좋아하십니다. 많은 클로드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 클로드를 잘 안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약간은 생소한 기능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미나이 3가 2025년 11월에 출시가 되었는데 물론 엄청난 게 많아요. 그런데 요 나노 바나나 프로라는 놈이 등장을 해서 모든 걸 바꿔버렸습니다. 나노 바나나 관련돼서는 제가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짧게만 말씀을 드리면, 귀여운 고양이가 안녕하세요 라고 새해 인사하는 사진 같은 이미지를 만들어줘 라고 하면 나노 바나나 프로가 로딩이 되고 이렇게 너무나도 완벽한 한글을 표시하면서 나노 바나나가 등장을 했습니다. 제미나이 3 프로 요 자체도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요게 등장하고 야, 챗GPT에서 우리 망했다. 우리보다 더 좋은 모델을 구글이 낸다고? 우리 코드 레드 해야지 라고 해서 오픈 AI가 GPT-5의 단점을 고안한 GPT 5.1이 공개되고 한 달 만에 GPT 5.2를 출시할 정도로 제미나이 3는 엄청난 놈이었습니다. 그래서 11월 제미나이 3 프로가 발표된 이후로 AI 시장은 오픈 AI에서 구글로 선두가 바뀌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구글이 미친 제미나이 3를 만들었더니 12월에 그록 4.1, 오퍼스 4.5 이런 모델들이 쏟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가 제일 잘났어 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reasoning과 multimodal 기능들이 강화가 된, 이전에도 좋았는데 더 좋아진, 속도가 업데이트 속도가 더 빨라진 이런 모델들이 출시가 되었고, 특히 이 나노 바나나라는 모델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오픈 AI에서 우리 GPT 이미지 1.5라는 걸 만들었어요 라고 했는데 이게 나노 바나나에 비해서는 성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좋기는 한데 야, 나노 바나나에 비해서는 안 되잖아 라고 해서 현재 이미지 최고의 모델은 나노 바나나이고요. 채팅에 사용되는 모델은 누가 더 좋으냐? 제가 볼 때는 그록, 제미나이, 오퍼스, GPT 5.2 거의 비슷합니다. 그냥 최근에 나온 놈이 조금 더 좋다, 그런 상태이고, 다만 챗GPT가 조금 의미 있는 건 앞에 챗GPT 앱이 출시되었다 라고 말했는데 이때는 별로 인기를 못 끌었잖아요. 그런데 챗GPT 앱스에 누가 들어오냐? 어도비의 포토샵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토샵을 선택하고 이 이미지 업로드하고 배경을 녹색으로 바꿔달라 라고 하면, 물론 챗GPT 자체 이미지 모델로 만들 수도 있지만 화면처럼 앱으로 연결이라고 뜨면서 포토샵을 이용해서 작업했는데 이걸 열어보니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간단한 사진 편집할 수 있지만 이런 캔바부터 다양한 앱들이 적용이 된다라고 말하고 싶지만 별로 없네요. 하지만 시작했다, 좀 아쉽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쭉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중국 모델 미친듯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추론 모델이 일반화 되었다. 그리고 AI 브라우저 나왔다. 그리고 제미나이 3 나오면서 리더 자리를 오픈 AI에서 구글로 바뀌었다. 이런 정도로 2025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혹시 빼먹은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끝.